어떡해. 나 진짜 울 것 같아. 나 아이맥 해킹당한 거보다 더 울 것 같아. 저 어떡해요, 여러분. 저 너무 무서워요, 지금. 어떡해요? 바퀴벌레가 날아다니기도 하죠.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냐고! <laughs> 나 나갈까? 나 나갈까? 나 나가서 모텔에서 잘까? 아, 남친 못 불러, 지금. 나 진짜 어떡하지? 진짜 어떡해. 어떻게 잡아야 돼요? 뒤질 수가 없어. 천장에 있어. 세스코가 지금 와요? 이 시간에도 와요? 세스코가? 일단 <laughs> 잡지 던지고 잡고 온갖 치약으로 막아. <laughs> 못하겠어. 나 잡지를 못 잡겠어. 그러니까 상황을 <laughs> 목 떨려. <laughs> 어떡해. 그래서 이게 새 집이어서 1년 넘게 바퀴벌레가 없었어요. 돈벌레도 없었거든요. 어떡해, 진짜. 울어, 어떡해. 아, 진짜 울 것 같아. <laughs> 흑역사. 바퀴벌레 때문에 울어. 어떡해, 나 진짜. 아, 너무 무서워. 아, 눈물 나. 어떡해. 집에 있기 싫어. 아, 바퀴벌레 있다 울어. 아, 진짜 나 너무 무서운데? 아, 무서워. 엄마. 어떡해. 와, 나 너무 무서워, 진짜. 나 저렇게 큰 벌레 처음 본단 말이야. 이만해. 아, 엄마. 누가 지금 들어온 사람들 막 대단한, 집에 무슨 큰일 난 줄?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laughs> 어떻게 저 방 안에 있다는 거잖아. 딴 데서 알 거고 막 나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상황을 얘기해드릴게요. 오늘 일어나서 계속 막 편집을 하고 있었어요. 그 타노스 메이크업을 막 편집을 하다가 나가서 잠깐 커피를 마시고 왔어요. 쉬려고. 그래서 커피를 마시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편집을 마저 하려고 컴퓨터를 켰어요. 근데 켜졌어. 근데 켜졌는데 용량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컴퓨터가 이제 쌓인 그런 파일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파일 정리를 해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제 핸드폰을 하다가 컴퓨터가 이렇게 대기 모드로 <laughs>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로그인을 하려니까 비밀번호가 안 먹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약간 이상한 일이 있었는데 바퀴벌레가 나타났어.
<laughs> 그래서 비밀번호를 치면 돼요. 비밀번호만 치면 되는데 갑자기 모르는 프로필 사진 이렇게 그냥 빈 프로필 사진이 나오면서 그 이름을 쓰라고 그러고 비밀번호를 쓰라고 그런 거야. 근데 이름을 어떻게 알아? 이름을 쓴 적이 없는데 비밀번호 그냥 아예 외장하드를 다 비워야 된대요. 근데 외장하드에 이미 많은 파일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노트북으로 옮기고 또 다른 외장하드로 막 옮기고 있는데 그 19시간이 걸린다는 거야. 그래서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여름 옷을 꺼내놔야겠다 이러고서는 가을 겨울 옷을 이제 막 다 꺼내가지고 이제 옮겨놓고 있었어요. 다 하고 나서 그냥 핸드폰을 막 보고 있었죠. 도도랑 막 카톡하면서. 그러고 있는데 진짜 평화롭게 <laughs> 나 그 평화로웠을 때가 너무 그래요. 평화롭게 그냥 막 핸드폰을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천장에 저런 다 네모 천장이거든요. 저게 뭐가 이렇게 팍 와서 부딪히는 거예요. 그냥 되게 순간적으로 너무나 큰 나방 같은 게 이렇게 날라 들어온 거야. 근데 저희 집이 방충망도 다 멀쩡하게 있고 창문이 이렇게 다 열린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지? 어디로 들어온 거지? 내가 들어올 때, 집에 들어올 때 문 열 때 따라 들어왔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냥 나방인 줄 알고. 근데 나방은 뭐 창문 열고 이렇게 호이호이 하면 날아가니까. 그러고 나서 응, 에프킬라를 가져와야겠다 하고 에프킬라를 가지러 가는데 위를 이렇게 딱 봤는데 길쭉한 거야. <laughs> 그때만 해도 그냥 벌레인 줄 알았어. 큰 벌레를 워낙 많이 봤으니까 큰 벌레인 줄 알고 봤는데 저는 한 번도 바퀴벌레를 실제로 본 적이 없는데 너무 약간 익숙한 벌레의 모습인 거야. 저기에 계속 붙어 있어서 처음에 에프킬라를 <laughs> 문 진짜 조금 열고 손만 열고 그냥 저는 보자마자 바로 베란다 문을 닫고 일단 못 나가게 해놓고 이렇게 칙 뿌렸어요. 손을 이렇게 넣어서 칙. 근데 계속 꿋꿋하게 움직이는 거야. 꿋꿋하게 움직여. 다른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여서 일단 문 닫고 <laughs> 여기로 왔는데 너무 무서워서 <laughs> 어떡해, 너무 무서워. <laughs> 어떻게 잡아 저거. <laughs> 왜 자꾸 잡아. 아, 너무 컸어. 나 저렇게 큰 짐승 같은 벌레 처음 봐. 아, 너무 창피한데 너무 눈물이 계속 난다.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너무 주먹만 했다고. <laughs> 아, 너무 웃기면서 너무 슬퍼. 근데 왜 한 번 눈물보가 터지니까 안 멈춰. 댓글로 좀 같이 해결 방법을 찾아봅시다. 너무 무서웠어.
옷 정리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옷이나 막 이런 것들이 수북하게 있었어. 아직 미처 정리되지 못한 옷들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떨어지면 내가 막 찾을 수가 없는 거야. 진짜 어디서 출몰할지를 모르니까 잠자는 방이거든요. 잠자는 방에 나타나니까 미쳐버리겠는 거야. 빨리 잡아야 돼요. 무서워도 빨리 잡아야 한다고? 어서 잡아야 된다고? 가까이에다가 두고 써야 된다고? 책을 들고 천장에 <laughs> 던지라고? 그리고 저거 꼭 깨지면 어떡해. 안 무섭다고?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웠어. 그냥 내 책으로 잡았는데 알이 막 미친 듯이 나오면 어떡해? <laughs> 에프킬라를 계속 뿌리면 죽는다고? 남자친구 잔지 꽤 됐단 말이야. 그리고 내일 5시에 출근한단 말이야. 어떻게 깨워. 내가 잡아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 <laughs> 아, 나 지금 바퀴벌레 생각만 해도 막 눈물이 줄줄 나. 아, 불을 어떻게 화양을 합니까? 거기 다 옷이랑 막 이런 거 천지인데 집을 불태울 수는 없잖아요. <laughs> 어떡해? 방문 열고 천장에 있는지 확인하라고? 그러면은 방문 열었는데 내 얼굴에 이렇게 붙으면 어떡해? <laughs> 눈물이 왜 나는지도 모르겠으며 자꾸 아 잡아야 된다고 하는데 막 그게 <laughs> 지금 막 거의 그거야. 억지로 번지점프대에 올려놓고 빨리 그래도 뛰어야 돼요. <laughs> 뛰어내려야 돼요. 그게 어쩔 수 없어요. 막 이런 말 듣는 기분 알아요? 나 진짜 못 잡을 것 같아. 나 안 돼. 나 이렇게 그런 거 입히면 할 수 있어요. 여기 벌 <laughs> 양봉 <laughs> 잠바 있잖아요. 그런 거 주면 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요. 지금 편의점 가는 거 위험하진 않아요. 천장에 있는지만 확인하라고? 근데 문 열었는데 갑자기 팍 팍 이러면서 나오면 어떡해. 그러면 일단 진정을 하고 편의점에 가라고 했으니까 편의점에 가가지고 스프레이 사올게요. 사와서 다시 라이브를 킬게요. 핸드폰만 넣어서 보여달라고? <laughs> 같이 가지. <laughs> 나의 보디가드들. 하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바퀴벌레는 결국 내 손으로 잡아야 하는 것이다. <laughs> 일단 제가 스프레이 사와서 얘기를 할게요.
A few inches later.
보여요? 나의 비장한 모습이? 냄새 없이 강력 살충. <laughs> 최후의 한 마리까지. 이거 두 개 사왔고 이거 사왔거든요. 에프킬라. 이거를 먼저 해야 되는 거죠. 청결 유지는 바퀴 박멸의 기본. <laughs> 청결하지 못했나봐. 엑스포겔? 그거 꼭 살게요. 엑스포겔. 온 집안 구석구석에 다 하라고? <laughs> 남친 부르래. 제 친구도 그냥 남자친구 빨리 깨우라고 이랬는데 남자친구가 소방관이잖아요.
근데 일주일 내내 완전 진짜 완전 고생하고 오늘 겨우 와가지고 12시에 자기 시작했는데 5시에 일어나서 출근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깨워요? <laughs> 깨울 수 없어. 그냥 내가 잡을래. 언제 또 나타날지 모르는데 일단 내가 잡고 가야. 일단 여기 날짜를 세요. <laughs> 바퀴벌레 언박싱이야 뭐야. 바퀴벌레 퇴치 언박싱이냐고. 2019년 5월 18일. 이 와중에 날짜. <laughs> 여기 날짜 적으라고 <laughs> 나와 있었단 말이야. 이러고 갔는데 딱 이렇게 제가 갖고 온 게 진짜 진열대에 있는 게 전부인 거예요. 그래서 싹쓸이해서 계산을 하는데 사실 이 시간에 여자 혼자서 이거를 계산하는 거 보면은 뻔하잖아요. 바퀴벌레가 나왔으니까 사는 걸 거 아니야. 계산원이랑 나랑 완전 비장한 거야. 빠밤. 나 완전 비장하게 이러고 계산 기다리고 있고, 계산원은 완전 약간 숙연해져가지고 내가 사는 품목들 보고, 알바분 남자, 약간 어린 남자분이었는데 완전 숙연하게 되게 내가 예민해져 있는 상태니까 봉투 드릴까요? 그래서 완전 비장. 아니요, 제가 들고 갈게요. 완전 꼭 끄라고 계산해주세요 하고 둘 사이에 완전 식은땀 흘러. 사람도 오늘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편의점 밖에서 파라솔 밑에서 막 술 마시고 있는데 혼자 이만큼 들고 와가지고 씩씩거리면서 <laughs> 집에 왔다고. 너무 웃겼어. 너무 웃겼어 진짜. 일단 이거 방마다 하나씩 붙여야겠다. 큰 거. 진짜 둘 다 완전 핵 비상해가지고 막 빠밤 빠밤 이렇게 많이 붙여야 되는데 8, 19통 붙이라면서 10개씩 파는 심보 뭐야. 20통씩 팔아야지. 싱크대랑 냉장고 근처, 물 근처는 필수예요? <laughs> 프로포즈 촛불처럼 그냥 바닥에 깔면 안 되냐고. <laughs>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이 긴급한 상황에 지금 프로포즈 촛불이라뇨 지금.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지금 바퀴벌레가 프로포즈 하러 올 지경이라고요 지금. 에? <laughs> 지금 바퀴벌레가 집에 프로포즈 하겠다고 왔는데 지금 무슨 그런 소리를 하세요 지금. 큰일 날 소리를. 지금 이거 붙이는 시간이라 그나마 지금 괜찮아 보이잖아요. 저 이따 저거 잡으러 갈 때 어떡해요? 하트로 놔주세요 뭐예요? <laughs> 하트로 왜 놔요? <laughs> 아, 진짜. 지금 언니 심각하잖아 지금. 언니 심각한데 지금 막, 어? 웃긴 드립 치고 말이야. 드립 욕심 있어가지고 그냥. 당사자 입장이 돼보란 말이야 <laughs> 지금.
<laughs> 지금 뭐? 남일이다 이거지? 세스코 직원. 안녕하십니까. 세스코 직원 고수입니다. 차라리 내가 세스코 직원이었으면 좋겠어, 진짜. 지금 여길 이렇게 붙일 때가 아니야, 사실. 저길 붙여야 돼. 그래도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 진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진짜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진짜. 이제 방에 이걸 뿌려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거저요 마걸 방종. <laughs> 모텔에서 자고. 마스크? 고무장갑? 고무장갑 마침 빨아가지고 없어. 귓구멍을 가리라고? 진짜 미치겠네. 어떡해. 어떡해요. 진짜. 괜찮아. 살다가 한 번쯤 경험할 만한 일이잖아? 삶이 얼마나 긴데. 요즘 100세 시대인데. 100년을 산다고 가정하면은 지금 29살이니까 남은 70평생 동안 내가 바퀴벌레 잡을 일 없겠어? 종이컵은 쓰러질 수도 있다고? 돼야, 돼야. 이거 어때? 이거 괜찮지? 이거. 이거 괜찮지? 이거. 어때? 괜찮지? 오케이? <laughs> 어떡해. 올 것 같아, 진짜. 갈게, 나 간다. 일단 지금 뿌리는 거야, 그냥 안 보이는데. 어떡해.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너무 무서워. 아, 없어, 천장에. 천장에 없어. 천장에 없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어떡하지? 더 구석구석 해야 되죠? 어쨌든 뿌려놓으면 죽는 거예요? 그쵸? 뿌려놓으면 죽는 거죠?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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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보여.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그냥. 솔직히 저기 옷방이잖아요. 그리고 막 옷 정리하다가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막 하나하나 다 들춰봐야 되는데 불 끄면 내가 안 보이잖아. 긴 막대기 같은 걸로 툭툭 쳐보라고? 이걸 갖고 왔거든요? 무서우니까 이걸 입자고. 여기 있는 거 아니겠지? 일단 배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사이에 꺼질 수가 있어요. 불을 끄고 어떻게 해요? 불을 끄고 다시 켜? 불을 끄고 다시 키면 보여요? 빛이 들어오는 순간 도망가면 어떡해. 아, 진짜 나 너무 무서운데? 저려야 죽는다고. 너무 무섭다. 지금 아무도 모를 거야, 내가. 아까 무서운 것도 아니었어. 이렇게 무서웠으면은 울지도 않았을 거야. <laughs> 난 타노스다를 외치래. 지금 한 20%? 일단 절이라고 했으니까 두 개를 들고 갈게요. 이미 얘 너무 가벼워졌어, 어떡해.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못 쓰러져. 아, 진짜 깜짝이야. 깜짝이야. 2판 4판이야. 너 죽고 나 죽는 거다. 야, 오늘 너 안 죽이면 나 안 잔다. 지금 이미 집이, 야, 약바다야, 약바다. 일단 방이 너무 지저분해서 지금 바닥 완전 미끌미끌해. 나와라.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너 어쨌든 내가 찾게 돼 있어. 너 내가 더 잔인하게 죽이기 전에 나와라. 청소기를 연결해 놓자. 빨아들여야 되니까. 빨아들여야 되니까. 나오세요. 부드럽게 말할 때 나오세요.
청소기로 빨면 더 큰일 난다고? 비상사태를 위해서. 비상사태를 위해서. 여러분도 보시면 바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좋게 말할 때 나오세요. 제가 무서운 사람입니다. 예. 알겠어. 문 닫아줄게요. 잠깐만. 여기 있는 짐을 좀 밖에 내놓으려 그래. 문 닫을게, 문 닫을게. 문 닫을게요. 알겠어, 문 닫을게. 침착해, 침착해. 다들 침착해. 다들 흥분하지 마. 바퀴야. 바퀴야. 일단 바닥에 있는 걸 하나씩 좀 집어 올릴게요. 바닥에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나는 이미 호랑이 굴에 들어와 본 것이고, 너는 숨어본 것이야. 일단 중요한 건 이 안에 있어. 어디도 나갈 데가 없거든. 이 안에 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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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밑에. 여기 밑에가 되게 어둡거든. 행거 밑에가 100%지, 진짜. 일단 보이는 데는 지금 안 보이거든요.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